까요?
야, 하나 안 내렸는데?
시윤이.
내려.
나 아파트 말고 저쪽 털래.
아, 잠깐만. 여기 털렸잖아, 씨. 피해.
어, 이쪽 아파트는 안 털렸는데? 어, 저 있는 쪽은 안 털렸어요.
어, 여기 사운드.
에?
이 아파트 사운드, 이 아파트 사운드야.
아.
와!
<laughs>
다시 가는 중.
오십시오. 갑바만 주고 가야겠다.
아, 나 help하고 싶은데 뭐야.
아니야, help 안 해도 돼. 나 그냥 내가 째고 있어.
나 무기가 없어. 맨주먹으로 help하려고 그랬어.
어쨌든 저 새끼 올 거야, 일로.
아, 가방이 없어. 오케이, 가방. 음, 오케이.
뭐야, 털렸네?
내가 털었어.
아, 그래? 깜짝 놀랐다.
오다 보면 시윤이가 턴 데도 보일 거야.
형이는 쪽 아까 사운드 들은데 어디에요?
그 반대쪽. 그 우리, 너가 보는 반대쪽.
아, 그래?
어.
나 붙어야겠다.
재미나게 나다 이거 지금 떨어지는 소리.
응, 봤어.
차 사운드.
차 사운드. 야, 완전 근처야, 나. 나랑.
내렸다.
어.
뭐야?
어디에요? 와우.
뭐야. 왜 한 번, 세 대밖에 안 때렸는데 왜.
차가 벌써 터지냐 왜?
그러니까.
다 죽었어?
음. 아, 한 명밖에 없었어. <laughs> 아, 미안.
God bless you.
<laughs>
뭐지, 이제. 개그맨인가?
뭐요, 저요?
엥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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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 엥 한 번씩 해줘야지.
너, 너는 아니지 않을까?
예?
엥?
아, 무기 자꾸 이상한 것만 나와. 이제 또 가방밖에 안 나오네, 미친놈.
<laughs> 이렉 가방이니?
나 삼 렙.
아니, 저 가방 있는 거.
아, 이 렙짜리 많이 지나쳤는데 이미.
그래? 나만 일 렙이군.
여기, 여기도 이랩이다, 여기도. 이랩이 많다. 아, 서버 안 좋은 것 같아. 나만 그러니?
네, 형만 그래요.
오케이.
어?
어, 사운드.
S방.
카고?
아, 이거 또 렉이. 내가 옥상 가서 볼게. 아, 배율 없지, 너네.
이 배율밖에 없어요. 좀, 좀.
어, 팔 배율 찾았다.
오.
나 팔 배율 다 쓰는데. 나도 카고팔이야.
형 카고예요?
음.
나도 카고인데?
어, 스나 두 명?
아, 에이케이 써야겠다.
깜짝아, 씨발, 번개.
여기 있다.
배낭이 일 레벨 바야, 계속.
팔각정에 있네. 에스더블유 방향 팔각정에 있거든, 얘네.
어, 어, 어,
아, 네.
어,
내려와야 돼.
아프라.
팔각정 털러 가야, 아, 씨발. 아, 왜 이래. 아, 날 걸렸어. 공대가 안 먹어줘. 와. 야, 때리는 팔각정 어디 갔냐?
팔각정 어딨지? 어디 팔각정 얘기하는 거야?
잠깐만. 어디지? 이거다. 아, 이건가? 어, 이거. 파란색. 아, 나 우리 어디야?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저 팔각정이라고요?
<clears throat> 내가 팔 배율이어서 쐈어.
아, 완전 멀어서 잡을 수가 없네요. <laughs>
왜, 보이지도 않네, 여기선. 일단 글로 가자.
파란색?
어?
파란색으로 갈까?
음, 두 명이었어, 팔각.
우린 세 명이니까 됐어.
어딨지, 팔각정?
파란색 찍어놓은데.
파란색이 아닌데?
파란색이라며.
아, 씨, 어딨지? 내가 때, 아, 씨발, 여기 있다. 바로 앞에. 오른쪽에. 삼백삼십. 나왔나?
지나가자, 그냥.
아, 있었는데 안 보이네. 조심해, 그러면. 얘네 뛰고 있을 것 같아.
여기로 갈까, 여기? 초록색?
일단.
재원이 형 목소리가 근데 안 들리는데? 들렸다, 방금. 재원이 형 목소리. 아씨, 이러는 거.
<laughs>
맞아. 저 있다.
어디?
백구십오 방향 오른쪽으로 뛰고 있어. 헤드한다.
백구십오 쪽에 있다고?
아.
엎드렸다.
나 왜 안 보이냐?
구해주러 가요? 구해주러 가고 있어.
총, 총괄, 너 총괄. 어, 거기다 하나.
한 대 맞았어, 형.
어, 봤어, 나도. 그거 그냥 때려, 그냥 총알로. 그걸로. 그렇지.
오케이.
내가 또 쏠게, 정한. 헤드 하나.
그,
기절.
쟤 안 터져. 나 배율이 없으니까 힘들다, 너무.
응, 별 없으니까 못 찾겠어.
일단 이 킬 됐거든? 아, 하나, 하나 잡아놨어, 일단.
하나 구해주러 가 뛰어가던데.
삼 킬. 하나 남았어.
나이스.
아니야, 형, 세 명이야.
아, 내가 아까 죽인 건 그거잖아. 다른 애.
어, 뭐야, 거기 있다.
어, 아직 있다니까. 나이스, 끝.
와, 존나 아픈데?
구상 있어?
얘네 거 먹으려고.
오케이.
현명하죠?
이 새끼 엠포죠? 엠포 좀 쓸게요.
나 오, 오 탄 좀, 오 탄. 오 탄. 아, 얘 쓰레기 같은 거 가지고 다니네, 브이에스에스.
<laughs>
아, 저 오 탄 다 가져갔나요? 혹시?
네, 드릴까요?
어.
몇 발 드릴까요?
나, 몰라. 한 백 발?
어? 나 오 탄 내가 안 가져갔는데? 재민이 가져갔는데?
일단 잠깐만요. 드릴게요.
아, 이거 다 오 탄이구나.
나도 오 탄 필요한데. 나 일단,
아, 그래? 아, 그냥 내, 아니, 내 칠 탄 쓸게. 이거, 아, 엠포라서. 아니, 아니, 내 칠 탄 쓸게.
쓰세요 그러면.
아니야, 아니야. 뺐어, 다.
나도 그냥 칠 탄을 쓸게.
아니 뭐야.
에, 아니야, 뭐야. 그러면 안 되지.
일단 노탕 두 명은 써야지.
왜? 굳이?
아니, 내가, 내가 할게. 야, 오 탄 떨궜다. 나머지 다 먹어. 야, 칠 탄 남는 거 없나? 야, 오 탄 떨궜다니까? 쟤는.
형, 칠 탄 일로 와봐요.
네.
음.
칠 탄, 칠 탄 드릴게요.
아, 먹었어, 먹었어. 필요 없어, 지금. 아, 치크 패드 남는 거 없었나? 어, 소음기 있네? 잠깐만. 아, 에스엠지 거네. 에이. 저 위에다 한 명 죽였지.
이게 기억 안 나.
너 중이네. 너 중인 어딨지?
누가 죽였어?
너, 너, 마지막에 중인 어딨어? 야, 어디야?
마지막 죽인 애가 뒤 앞에 있었어.
참. 아, 잘못 쏜 거예요.
아이, 깜짝이야.
아, 배율이 없으니까 개빡친다.
여기 털렸나? 네.
차 타고 갈까?
지민아, 빨리 와. 쟤 너무 느리네. 빨리 오세요. 너 에너지 드링크 먹어. 지금
먹었어, 먹었어. 아, 초록색? 아니면 이렇게 가도 되고, 이쪽 초록색.
집을 먹는 게 좋을 거야. 음. 안까지 들어가 볼까, 그냥?
산 타고 갈까, 이렇게? 음.
여기 조심해라, 여기. 아, 씨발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응? 뭐야?
잠깐만, 이거 존나 핫, 핫한 집인가?
존나 핫한데? 어, 갈게.
아, 아야.
싸울 준비. 미안, 미안. 집이 좀 그닥이다, 여기. 주변 정찰 좀 할게.
뭐지? 안 틀렸어요?
없는 것 같아. 아,
어?
어? 사운드. N, N 방향.
이게 또 따개비가 있을 수도 있어. 이런데. 일로 온 다음에, 이 파란색 있지? 일로 온 다음에 이렇게 딱 올라온단 말이야. 야, 그냥 저쪽으로. 어, 싸워 들리네. 야, 따개비 있다.
어디?
바다 쪽이 좀 있어. 이게 싸우는 소리가 들려. 바다 쪽에서.
따개비가 근데 뭐야?
돌, 돌에 존나 붙어있는 새끼들.
아.
아, 배율 없나? 배율? 좆됐다. 이 배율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이렇게 보인다. 이 방향 해우소 쪽에 있어, 애들. 하나 다운. 기절.
나도 봤다. 잡았어.
죽였어.
헤드샷. 어. 헤드샷이야.
샷. 이 방향에 해우소가 있어요.
헤어서 뒤에 있다.
재민 탈 거면 타든가.
야, 왜 타, 왜 타, 왜 타? 가서 잡기 아예?
내가 어그로 끌게.
진입해? 헤어스 쪽 있어. 빠르게 잡아야 돼, 이거 근데. 아, 근데 이거 바로 지원 안 돼. 바로 지원 안 돼. 뒤에 있어서 우리. 뒤에다. 아, 못 맞췄어, 못 맞췄어. 뒤에 있어.
아. 그래서 뒤쪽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개피.
안 돼. 아!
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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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뒤로 잤어, 뒤로.
떨어졌는데?
어, 진짜네.
헤어스 기절이야, 기절이야. 하나 더 있어.
추락기절.
추락 기절. 병신이야 저거.
저, 저, 유에이지 하나 온다.
어, 차, 차 사운드, 차 사운드. 아닌가?
야, 쏘고 있어, 지금 쏘고 있어. 어디야, 쏘? 물에 들어왔네.
물에 들어갔어. 물 들어가면 안 맞잖아.
어, 어. 때리지 마, 일단.
총알 아까워.
주변 잘 봐야 돼. 애들 보인다, 근데.
미니 있다, 미니. 재민아.
미니? 미니 어딨어?
얘네 이거 붙을라 한다, 따귀 위로. 저기 있다.
오케이.
아, 배율이 아직도 없어. 좆됐다 진짜.
이배율 줄까?
나 카고라서 너 안 쓸 거야?
써, 써. 아이고.
야, 나 도와줘. 여기 밑에 있어야 돼. 돌 뒤에 있어. 그거 위에서 보일 텐데.
어, 오케이, 봤어.
돌 뒤에서 못 죽이냐? 돌 뒤에서. 나이스. 야, 물, 물에서 오는 애들, 물에서 오는 애들.
오케이.
아직 있어, 애들. 뒤에 있다.
저기 있다.
헤드 하나, 다운. 다 죽였어.
하나 더 있어, 차 뒤에.
오, 맞네.
차 뒤에 하나 더 있어, 차 뒤에.
차가, 차가 어떻게 거기?
차가 어딨어?
차 저기 물에 빠진 거.
아. 아, 저기 하나 더 있네. 헤엄치고 있네.
아, 보인다. 확인.
헤엄치고 있다. 저 새끼, 새끼 물, 물, 물질하는데?
아, 그냥 어차피, 어차피 올라와야 돼, 어차피. 침착하게 하자.
재민, 너 우리 소음기 없어서 조심해야 돼. 형, 우리 움직여야 되는데? 저쪽으로?
일 분 남았어. 쟤네 가, 오잖아, 또.
그러네.
내가 차, 야, 재민아, 일로 와봐.
새끼 물질 언제까지 하려고.
차 타봐.
야, 좀, 이거, 나, 나 혼잔데?
기다려봐, 형. 거기.
야, 얘네 오는 거 잡아야 된다, 이거. 얘네 와야 돼서. 하나 째고 있거든, 계속.
머리 맞았다. 어디서 존나 쏘는데?
야, 이거. 야, 자리 안 좋다, 우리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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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빼자.
오른쪽이야, 이거.
빼자, 빼자, 빼자.
아.
아유. 형 어디에요?
이거 빨리 저- 정리를 왜 못하지?
어디서 나왔어?
저기 있네. 그, 백이십 방향에 수영치네 한 명 있네.
어디?
내, 내 기준으로 백이십 방향이야. 너네는 에스이 방향이겠지. 이거 가려준 다음에,
어, 가른 다음에 살리면 될 것 같아. 와서 차 좀 앞에 대봐.
잠깐 쏘. 아니야. 지났어, 지났어, 지났어. 기다려봐. 아, 다른 애들 올 텐데, 이제. 야, 너 내려, 너 내려. 어, 이제 됐어. 난 됐고. 좀, 됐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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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형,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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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
야, 애들 조심해라. 이제 돌아와서 올 거야. 아까 걔네. 따개비들.
자기장 오니까 뛰어야 돼.
너네 먼저 가. 먼저 가, 먼저 가.
차 타고 올 거야, 형?
아, 그냥 형 와, 바로 와야 되는데? 죽을 텐데. 어, 우선.
경기 밖에 사망했네, 애들.
형, 내 쪽으로 와봐. 여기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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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야, 어쩌래, 애들.
해우소인가, 저거?
아, 저기 있다. 백이십 방향, 백이십 방향. 비고 있어, 한 대.
어디?
대피인데?
잡았어. 잡았잖아.
어, 나이스. 나이스. 야, 너네 구급상자 없냐, 구급상자?
일로 와봐, 형. 어, 잠깐만, 어디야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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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총 날라왔어. 총 날라왔어. 형 어딨어?
어, 저기 있다. 그, 이 방향 돌 뒤에.
구상 하나 줬어. 구상부터 먹어.
아, 형, 하나, 형, 형 저쪽에 있어.
아, 나 있어. 아, 못 맞췄다.
구상 먹어.
야, 너네 좀 대형 사격하면 안 되냐? 돌 뒤에 있는데, 쟤. 이 방향?
이 방에 돌이 어디 있어? 저거야?
에스이. 너네, 너네한테 백오. 너네한테 백오. 머리만 빼고 하고 있어, 계속.
오케이.
야, 구상 다시 줘.
아이씨, 잠깐만 일로 와봐.
야, 있어. 바로 뒤에 있으니까 빨리 줘. 오케이.
나 일단 저쪽 차로 뛸게, 우지 쪽으로.
어, 너네 조심하고.
어머 사격 좀 해줘. 뛴다?
서로 한 대, 서로 한 대.
돌 뒤에 아직도 있어요?
어, 일 대일 뜨고 있어, 이거. 너 좀 딴 데 봐줘야 돼. 나 지금 여기 볼 때. 왼쪽 봐.
쟤 어차피 저기 돌에서 나와야 될 텐데?
어. 아, 이동해야겠다, 나도. 야, 재민아, 이동해.
이동해야 돼. 가자.
우지까지 와, 우지까지. 우지까지 딱 라인이야, 우지까지가.
아! 한 대, 한 대. 아씨.
쟤 뒤진 것 같은데?
야, 이거 너무 뭉쳐있다, 우리. 야, 좀만 왼쪽으로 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오면 돼.
오케이. 싸워둔다.
오케이, 삼 대 삼. 위치 잡아놔, 위치 잡아놔. 너네 둘 다 애매해. 해우소, 해우소 하나 들어가.
지금 헤어스 들어가.
너네 둘 다, 어, 그쪽에 싸우고. 내 주변 볼게.
어, 총알 날라왔다.
아, 저기 있다.
나무 뒤, 나무 뒤. 형, N, 엔 십오, 엔 십오.
어, N, N. 하나 기절.
오케이.
나무, 그, 왼쪽에 네가 처리해줘야 되는데. 어. 아!
하나 기절?
형, 거기, 거기 있어.
하나 기절?
어, 나 여기 있으면 살 수 있어. 야, 계속 쏴줘야 돼. 걔네 기절 살릴 거야. 나이스. 야, 왜 그래?
저 안 살, 안 돼.
어.
왼쪽에, 왼쪽에. 제발.
야, 왔다, 왔다.
와, 뒤집 뻔했다.
왔어, 네 왼쪽에. 몰라, 너, 여기, 너 여기 있는지 몰라, 지금. 나도. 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치킨! 우후!
지렸다.